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 쓰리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지난 팔월 십육일 바이든 대통령 서명으로 통과한 미국 아이알에이, 일명 인플레이션 감축법 영향에 대한 얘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우리 기업과 관련된 주요 내용은 표에서 보듯이 전기차 세액공제 요건 강화와 풍력 태양광 지원 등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 전기차 관련 내용만 보면 전기차 보조금 제도를 까다롭게 재정비, 우선 지난 팔월 십칠일부터 신형 전기차 구매 시 최대 칠천 달러 보조금을 주는 혜택을 북미에서 최종 조립되는 전기차에만 적용하기로 했는데, 당장은 국내에서 조립 미국으로 수출하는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 이브이식스 등은 보조금을 받지 못해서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되고, 반면 테슬라, 지엠 등 미국 전기차 업체는 공격적 마케팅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액면적인 내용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불공평한 법안. 왜냐? 우리 정부가 올해 상반기 수입 전기차 업체에 지급한 보조금은 무려 팔백이십이억에 달했는데, 이는 전체 전기차 보조금의 오분의 일 수준이고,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인 사백사십팔억을 테슬라, 지엠 등 미국산 전기차 업체에 지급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전기차만으로 상반기 전체 수입 승용차 판매 오 위에 오를 만큼 인기가 높아서 보조금을 싹쓸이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현대차 그룹이 미국 조지아에 전기차 공장을 짓겠다고 했지만 양산까지 삼 년 이상 걸릴 전망이어서 우물쭈물 하다가는 그림과 같이 어렵게 쌓은 미국 시장을 빼앗길 가능성이 큽니다. 대응책이 필요한 상황이죠. 현대차 그룹은 조지아 공장 착공 시기를 내년에서 올 하반기로 당기기로 했고, 정부 차원에서는 한미 에프티에이를 근거로 미국의 한국산 무차별 대우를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필요시 한시적으로 상호주의 원칙 적용 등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등의 이유로 조심스럽지만 실질적 위기로 다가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테슬라의 경우 일본 파나소닉과 중국 씨에이티엘로부터 배터리 백 퍼센트 조달, 향후 우리 기업의 납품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고, 그 외 포드, 지엠, 루시드, 리비안 등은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대부분 우리나라 기업으로 배터리를 조달받고 있고, 현재는 공급이 수요를 못 쫓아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차, 기아 등 완성차와는 달리 우리 배터리 업체들은 차트에서 보듯이 오히려 capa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루트로닉입니다. 레이저, 알에프, Radio Frequency, LED 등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한 제품을 생산하는 에스테틱, 미용 의료기기 국내 일 위, 글로벌 오 위 기업으로 올해 상반기 매출 기준 수출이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해외에서 더 유명한 기업입니다. 루트로닉의 주요 제품 현황을 보면 클래리티 투와 같은 피부 미용, 체형 관리 등 레이저 의료기기 매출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루트로닉 이 분기 실적 매우 좋았습니다. 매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삼십구 퍼센트, 영업이익 플러스 십팔 퍼센트 백사십삼억, 오피엠, 아, 영업이익률이죠. 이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내수 플러스 삼십사 퍼센트, 미국 플러스 칠십육 퍼센트, 아시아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유럽 플러스 육 퍼센트 등 글로벌 판매 지역별 고른 성장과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가가 이천십구 년 사천만 원에서 올해 오천사백만 원으로 상승했기 때문으로 매출 영업이익 모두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며 삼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한 것입니다. 루트로닉 투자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올해에도 지속될 것 같습니다. 루트로닉은 대표 제품 지니어스, 할리우드 스펙트라, 클라리티 투를 필두로 에스테틱 전문 기업으로 진화, 프리미엄 시장 공략, 소모품 모델 강화, 체형 관리 시장 진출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쫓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을 중심으로 삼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 국내 업체 중 미국 시장에서 경쟁 우위가 가장 강한 기업으로 수출에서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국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초과할 정도이고, 직접 판매망을 구축한 지역에서는 브랜드 구축 효과로 가격 민감도가 적은 고객 비중을 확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사들이 상대적으로 연구개발에 느슨한 레이저 분야 집중화 및 직접 판매 전략으로 브랜드 강화 효과가 시너지를 내고 있는 것이고, 특히 시행착오를 겪으며 만들어온 글로벌 직접 영업망은 국내 경쟁사들이 단기간 내에 따라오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것. 또한 국내 병원 대부분에서도 에스테틱 미용 의료기기 분야에서는 루트로닉 제품을 쓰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미국 영업 인력 증강 및 공장 증설 등으로 매출 확대가 기대됩니다. 의료기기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 좋은 평판을 얻으면서 해외 영업으로 큰 계약이 이어지고 있고, 글로벌 전시회에 나가면 설명하지 않아도 루트로닉 하면 인정을 받아 영업이 쉬워진 상황입니다. 현재 매출 기준 캐파 이천오백억 규모에서 두 배 공장 증설을 결정하였는데, 이는 임상 논문 사백 편, 이백 개가 넘는 등록 특허를 바탕으로 이십오 년간 축적된 레이저 에너지 기술이 활용된 정확하게 에너지를 전달하는 루트로닉 지니어스, 피부 개선에 탁월, 미국 연예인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할리우드 스펙트라, 종합 미용 의료기기 클라리티 투 등 기존 에스테틱 미용 의료, 의료기기가 국내외 시장에서 확실한 입지를 구축하였고, 레이저 의료기기 더 마이브 등 신제품 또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 고양에 증설된 고양 가동 시 이천이십 년 일조 삼천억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조 규모로 폭발적 성장이 예상되는 글로벌 에스테틱 의료기기 시장에서 삼 년 내에 선두권으로 발돋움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 황반치료 레이저 의료기 알젠의 순조로운 출시 작업입니다. 알젠은 루트로닉이 에스테틱을 뛰어넘어 전체 의료기기 분야에서 선두그룹으로 도약할 수 있게 할 제품으로 점쳐지는 루트로닉의 첫 안과용 기기로 백만 분의 일 초 만에 일어나는 망막세포, 상피층 세포의 반응을 빛과 소리로 감지하는 자동 제어 기술이 적용돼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호주 멜버른대 안연구센터에서 건성 노인성 황반변성에 대한 알젠의 임상 이상이 내년 일 분기에 종료, 이 분기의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고, 현재 전 임상 중인 미국에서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절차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루트로닉은 지난 십 년간 매출 기준 한 번의 역성장 없이 계속 커나가는 기업으로 올해 매출도 플러스 사십 퍼센트, 영업이익 플러스 육십칠 퍼센트, 사백구십육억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하고 오피엠 영업이익률 또한 이십 퍼센트에 도달할 전망. 그런데 현재 주가는 십이 개월 선행 PER 기준 십이 점 사 배로 피어 그룹 십구 배 대비 저평가 상태에 있다라는 것이죠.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두 개의 박스, 루트로닉 주가 상승계 극명하죠? 기관 외국인 모두 좋아합니다. 쌍끌이 매수에 동참한다는 것이죠. 현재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어, 일단 기관들이 조금씩 매수에 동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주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사월 단기 고점을 형성한 이후 큰 폭으로 하락, 현재는 오 주 이평선을 돌려 세우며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에, 레이저 에스테틱 의료기기 분야에서 탁월한 기술력, 해외 직접 판매 전략, 미래 캐시 카우 황반치료 알젠의 순조로운 임상진행, 피어 그룹 대비 저평가 등 지금은 고성장 기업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이십 일 이평선 부근인 만 팔천 원 내외에서 쪼개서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지난 유월 고점 이만 사천 원을 중단기 목표가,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 삼만 천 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